안녕하세요, 조아꽃입니다. 아, 제가 또 여기 아, 며칠 전부터 저희 킵장 아이들, 요 다이에 있는 애들 음, 하엽 정리해주고 하느라고 엄청 바빴어요. 음, 요 아이도 하엽이 좀 많이 있었는데, 아, 좀 물을 갖다 그렇게 음, 듬뿍듬뿍 못 주다 보니까 하엽들이 많은지 얼굴에 그냥 하엽을 많이 뒤집어 쓰고 있었는데, 한 이 다이를 한 삼 일에 걸쳐서 제가 아, 하엽 정리를 했어요. 어, 여기 이렇게 철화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는, 와, 철화는 진짜 하엽 정리하기가 완전히 죽음이에요, 죽음. 그래도 여기 어, 너무 힘들어 가지고 눈알이 <laughs> 빠지는 것 같아서 어, 다 깨끗하게는 안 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하엽을 좀 정리했답니다. 그래서 여기 오늘 요 아이들 뒤에 좀 큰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좀, 어, 영상을 담아 봅니다. 아, 요 아이는 상악이에요. 아, 얘가 좀 큰 아이거든요. 근데 저번에 제가 좀 작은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, 어, 좀 쉽게 가더라고요. 요 아이도 요즘 흔히 볼 수 있는 아이가 아닌 것 같아서 어, 볼 때마다 제가 조금 한두 개씩 사봤는데, 어, 작은 아이들은 조금 제가 한 두어 번 보냈어요. 그리고 이제 요 좀 큰 아이를 데리고 왔더니 그나마 이렇게 정착을 잘하고 어, 예쁘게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요 아이도 아, 이렇게 큰 잎장 아이들은 이렇게, 이렇게 말라가면서 하엽을 지는데, 아, 요 모습이 너무 보기 싫어요. 그래서 물을 좀 챙겨준다고 하는데도 어, 겨울이라 가지고 물을 듬뿍 못 주다 보니까 요런 모습으로 지금 어, 가고 있네요. 요거는 제가 좀 이제 가위로 요만큼 좀 잘라 가지고 요 보기 싫은 거 좀 없애고, 그리고 이제 빨리 그러고 나면 이렇게 빨리 하엽이 정, 음, 지니까는 자르고 나면은 조금 더 하엽이 좀 빨리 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보기 싫은 것들은 제가 큰 잎장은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주기도 한답니다. 그런 게 여기 요 아이예요. 요 고사홍, 얘도 고사홍이고 요 아이도 고사홍인데, 아, 요 아이도 이렇게 잎장 끝이 이렇게 말라가고 있죠. 그래서 요것도 제가 여기 다 잘라준 건데 또 이렇게 좀 또 말라 들어가고 있네요. 요것도 또 비기 싫을 때 또 언제 가위 들면은 싹둑싹둑 또 잘라줍니다. 요 아이들 좀 잘라준 거고, 요 뒤에 아이들도 몇 개 이렇게 잘라줬는데 또 그 잘라준 것들이 이제 또 이렇게 하엽으로 가고 있죠. 조금 하엽 지는 속도가 그렇게 하면은 좀 빨라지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좀 보기 싫은 아이들 잎장 끝을 저렇게 잘라줘요. 여기는 잡초가 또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어요. 아이고, 요 아이들도 잡초도 뿌리까지 정리를 해야 됐는데 좀 멀다 보니까 손에 닿는 대로 뜯어주다 보니까 이렇게 잎사귀만 뜯어지니까는 또 저 뿌리에서 또 어느 날 보면은, 아이고 햇볕이 져가지고 어, 어느 날 보면 또 잡초가 또 나와 있고 그렇더라고요. 요 아이는 옥연. 옥연도 물을 좀 좋아하는 아이라서 제가 나름 또 물을 좀 챙겨주고 있어요. 요 아이는. 그리고 좀 봄 되면은 좀 이렇게 솎아줘서 음, 좀 넓은 화분에다가 또 심을 아이들은 또 심어주고, 그렇게 해서 이 옥연은 좀 늘려, 늘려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. 제가 요렇게 탑돌이 요런 아이들, 요런 종류 아이들을 그렇게 딱 좋아하진 않았는데, 그 다육생활 초기에는 요런 아이들 별로 그렇게 <laughs> 이뻐하지 않았는데, 그런 성향도 조금 조금씩 변하는 것 같아요. 어떤 때는 또 별로였다가, 어, 또 어떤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또 그런 애들이 이뻐 보이고, 뭐 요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육생활을 하다 보니까. 그리고 요 아이는 일본 백봉, 백봉철화. 아, 얘도 좀 가지고 올 때는 이렇게 화분에 꽉 차진 않았는데, 그새 얘가 한 여기다 봄에 아마 심어준 것 같은데 이렇게 또 꽉 찼네요. 어, 진, 조금 한, 한두 달, 한 지금 이월이니까 한 삼월 달쯤 돼서는 얘를 조금 더 큰 분에다가 좀 이사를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본 백봉. 이 아이는 더스티 로즈. 이 아이도 아주 시들시들하네. 어느 농장에 이렇게 구석이 짱 박혀가지고 시들시들해가지고 애가 좀 갈똥말똥하고 <laughs> 있는 애 저렴하게 데리고 왔는데, 오, 요렇게 제가 물 주고 사랑 주고 하니까는 요렇게 이쁘게 잘 자랐어요. 아, 더스티 로즈 이쁘죠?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비치후리대. 둥근잎 같지는 않은데, 아무튼 둥근잎 비치후리라고, 비치후리대라고는 데리고 왔는데 아마 비치후리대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어쨌든 얘는 이렇게, 아, 다른 애에 비해서 얘가 물이 좀 덜 드는 것 같아요. 저 목대에 또 자구도 이렇게 내어주고 있네요. 어? 그리고 그 옆에는 누다. 아, 여기 요 누나도 엄청 대품인 아이 데리고 와가지고, 어, 얼마 전에 제가 한, 한두 달 전에, 어, 분갈이 해준 아이인데 아주 이제 자리 잘 잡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젤리젤리하게 변해가면서, 어, 엄청 이뻐지네요. 요 아이는 저희 사장님 말로는 요 통풍이 좀 잘 되게 밑장을 좀 따주라고 그러는데, 아, 너무 요 아이는 제가 일단은 패스를 했어요. <laughs> 하엽 정리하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, 어, 이렇게 잎장이 큰 아이들은 두두두두 이렇게 떨어지면은 떨어지는데, 요런 아이들은 잡아 뜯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 밑에 잎장도 좀 떼어주면은 통풍이 잘 된다 하는데, 언제 시간 되면은 요 아이는 이제 끌어안고 한번 그 작업을 해야겠죠. 아, 요 아이 저는 이렇게 소인제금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요 아이도 이제 소인제 금이 좀 한 반 이상은 되는 아이였는데, 보세요. 금 부분은 이제 다 이제 다 날라가고, 요렇게 무지 그냥 소인제 걔만 아주 이렇게 그냥 세력을 뻗치면서 이러고 자라고 있어요. <laughs> 조만간 요 금 얘네들도 다 사라지게 생겼어요. 그냥 소인제만 남게 생겼어요. 아, 이렇게 소인제가 제가 잘 안 단, 안 된답니다. 요 고스티도 요, 여기 이 화분에서 한 이, 삼 년 있은 것 같아요. 여기에 심어줄 때만 해도 어, 좀 초록기가 좀 있었는데 한 이, 삼 년 세월이 가니까는, 아, 얘는 제가 하엽 정리를 안 했나 보다. 밑에 하엽이 막 있네. 얘를 빼먹고 또 했네. 아이고. 어, 아무튼 얘가 한 이, 삼 년 요 화분에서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이렇게 색감이 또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. 아, 얘도 좀 이쁜 분에다가 심어서 좀 모아서 좀 이쁘게 다시 한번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, 삼 년 이 화분에서 살았으니까 올 봄에 이제 또 새 집으로 이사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바닐라 비스. 제가 얘를 바닐라 비스 금으로 데리고 온 아이 같은데 금기는 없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분명히 내가 금으로 데리고 왔는데 얘가 왜 이렇지 지금. 어, 여기 이웃님들하고도 며칠 전에 한번 얘기를 했는데, 얘 금이 뭐 있다가 사라졌다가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때, 어, 잘못 데리고 온 아이인지, 어쨌든 바닐라 비스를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얘도 옥상에서 몇 번 실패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킵장에 이 바닐라 비스를 갖다 놨더니 여기 이렇게 갖다 놓은 이후로는 어, 바닐라 비스가 아주 잘 자라요. 이 킵장하고 정말 옥상하고는 환경이 천지 차이랍니다. 아, 옥상에서는 어, 제가 다 케어를 해야 되잖아요. 비가 오든지 눈이 오든지 바람이 불든지 그런 상황을 제가 다 케어를 해야 되는데, 어떨 때는 이렇게 놓칠 때가 있잖아요. 비를 좀 안 맞췄으면 했는데 그날따라 그냥 어, 그 비 맞히는 거를 갖다가 왕창 맞췄다든지 뭐 이러면은 그 아이들은 이제 그 길로 상태가 안, 좋, 안 좋아지더라고요. 예, 이 킵장에는 이런 환경들을 다 이제 사장님이 알아서 다 관리를 해주시니까 저는 와서 이제 물 주고 이쁘다 이쁘다 하고 하엽 정리 해주고 뭐 요 정도 <laughs> 해주면은 애들이 참 잘 자라더라고요. 요 아이도 어, 레몬로즈 이게 백금인데, 아, 얘도 제가 좀 잘 못 키우는 것 같아요. 이 하엽이 너무 많이 져요. 음, 겨울이어서 그런 건지 물을 제대로 푹 못 주니까는 그런 건지 이 하엽이 너무 져가지고, 아, 좀 이렇게 하엽이 있으면 얘가 참 지저분해 보이거든요. 근데 얘가 하엽이 없이 정말 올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너무 이쁘죠. 아, 좀 지나면은 봄 되고 그러면 물 팍팍 줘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키울 수 있는지. 아, 이렇게 하엽이 너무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는 아, 얘가 너무 지저분해 보여. 이렇게 얼굴만, 이런 얼굴이 그냥 쫙 있으면 진짜 이쁘거든요. 레몬로즈 백금이고요. 이렇게 우리 아이들 하엽 정리했는데, 아이고 얘는 또 이렇게 하엽이 막 돌아서면 하엽이 생겨. 그리고 이쪽도 했고요. 또 요렇게 요 앞에 요 뒤에 있는 애들은 좀 잘 못했고요. 요렇게 요 앞쪽에 있는 작은 아이들 제가 여기 이제 또 한 저기 한 삼 일 했고 여기 한 이틀 했거든요. 그래서 한 반 정도 지금 했어요. 그러다가 아, 이게 하엽이 옛날에는 하엽 정리하는 게 너무 재밌어 가지고 아, 요 맛에 또 다육이를 우리가 키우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하엽 정리를 하다 보니까는 어, 이것도 아주 그냥 <laughs> 너무 힘들더라고요. 손도 아프고 이렇게 왜 너무 핀셋 요런 그 이렇게 하엽 정리하다 보니까 핀셋으로 이렇게 집어내는 그런 거를 뭐 수천 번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손등이 너무 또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쉬었다가 한 또 분갈이 좀 몇 개 좀 해주고, 그리고 이제 내일이나 돼서 이제 요쪽에 하엽 정리 못했던 아이들 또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해줘야 돼요. 아, 여기도 보세요. 하엽 이렇게 막 물고 있는데 요것들 다 이제 하엽 정리를 또 해줘야겠죠. 아, 저 뒤에 있는 애들도 다 데리고 나와서 또 해야 되니까는 어, 그 이게 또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이게 또 많아지니까 아이들이 또 많아지고 또 사이즈가 크니까는 아, 이거 하엽 정리하는 것도 일이에요, 일.
적당히 사다가 <laughs> 이렇게 키워야지. 이쁘다고 사고 싸다고 사고 없다고 사고 이러다 보니까는 <laughs> 아유, 이제 조절해야 됩니다. 조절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저희 아이들 하엽 정리한 모습들 조금 보여드리고 어, 영상을 마칠게요. 오늘 저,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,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